무딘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
내가 친히 도와주도록 하지. 필요한 희생이야.
1번 5번 부대 0번 3번 2번 4번 5번 6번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4번 6번 2번 부대
필요한 희생이야.
1번 5번 부대 0번 3번 2번 4번 5번 6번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내 심장이 다 타버릴 때까지.
내가 사람 보는 눈이 좀 높거든. <laughs> 버틸 수 있겠어?
1번 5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4번 5번 6번 2번 부대 3번 2번 부대.
버틸 수 있겠어?
1번 5번 부대 0번 3번 부대 4번 5번 6번 부대 1번 3번 2번 부대 3번 2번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3번 2번
당연한 결과다. 내 심장이 다 타버릴 때까지.
필요한 희생이야.
1번 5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4번 5번 6번 2번 부대 3번 부대 4번 6번 부대 3번 2번 부대.
버틸 수 있겠어? 필요한 희생이야.
1번 5번 부대 0번 3번 5번 6번 2번 부대 3번 2번 3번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길이 멀다네.
필요한 희생이야.
1번 5번 부대 0번 3번 4번 5번 6번 부대 3번 2번 부대 4번 6번 부대 3번 2번
버틸 수 있겠어?
1번 5번 부대 0번 3번 2번 부대 4번 5번 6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부대 3번 부대 2번 3번 2번 부대 0번 2번 2번 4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